태반 관련한 출혈은 저렇게 세 가지 크게 나눠질 수 있습니다. 태반 조기 박리 같은 경우에는 아기가 태어나지 않았는데 태반이 떨어지는 상태를 얘기를 하게 되고, 이렇게 이제 빨갛게 출혈들이 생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자궁경부로 해서 피가 빠져나오기 전에는 질출혈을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보통은 복통이 심한 경우에 태반 조기 박리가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검사를 하게 되고, 그 이외에 이렇게 이제 질출혈의 형태로 태반 조기 박리가 생기게 되면 오히려 진단하기는 편하고, 그러면 저희가 조금 더 빨리 대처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태반 조기 박리 증상도 있습니다. 전치 태반과 하위 태반 같은 경우에는 이 자체가 문제를 일으키진 않지만 분만 과정이라든지 분만 이후 그리고 조기 진통 같은 것들이 있을 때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태반이 아기가 이제 분만을 해야 되는 산도를 막고 있는 경우가 전치 태반이 됩니다. 하위 태반은 이거를 막지는 않고 조금 가까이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를 이제 얘기를 하게 되는데, 전치 태반 같은 경우에는 아이가 태반을 밀어내든지 뚫고 분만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연 분만이 아예 불가능한 경우를 전치 태반이라고 하고, 하위 태반 같은 경우에는 질식 분만이 가능은 하지만 보통은 태반을 많이 이제 짓누르면서 아기가 태어나고 이제 자궁 경부가 열리면서 태반 쪽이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태반의 일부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출혈의 위험성이 좀 많이 높은 상태를 뜻하게 되고, 이런 경우에 전부 다 고위험 임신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착 태반 같은 경우에는 임신 자체에 영향을 주는 경우는 흔하지는 않고, 보통은 분만하고 나서 태반이 떨어질 때 잘 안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산후 출혈로 많이 고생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정상 태반 같은 경우에는 태반 벽에 이제 잘 붙어 있게 되는데, 이제 이후로 유착 태반이 된다고 하면 이제 뭐 자궁에 상처가 났던 부분이라든지, 안 그러면 이제 뭐 전치 태반이 있다든지 하면 태반이 잘 안 떨어지고 벽을 많이 침범하면서 벽에 딱 붙어가지고 나중에 태반을 떼게 되면 이제 자궁 조직이 손상되면서 출혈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이제 감입 태반과 천공 태반은 이게 정도가 더 심해진 경우인데, 감입 태반은 그 침투해서 자궁 조직이 손상된 부분이 훨씬 많은 경우, 그리고 천공 태반은 더 심하게 침범을 해서 자궁벽 자체가 아예 뚫려버린 경우를 얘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산후출혈 위험이 높기 때문에 고위험 임신으로 분류가 됩니다.